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의 미스터리 그 여덟 번째 시간이고요. 시베리아에서 일어났던 원인불명 대폭발의 정체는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 천구백팔 년 시베리아 퉁구스카에서 일어났던 미스터리한 대폭발. 천구백팔 년 유월 삼십일 오전 일곱 시 십칠 분경 중앙 러시아 제국의 영토였던 시베리아 퉁구스카 강, 퉁구스카 강 유역에서 원인 미상의 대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이 폭발로 인해서 이천백오십 제곱킬로미터 정도의 규모의 면적이 모두 숲이 황폐화가 되어 버렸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제주도 크기가 천팔백오십이 제곱킬로미터 정도이니까 제주도보다도 훨씬 큰 규모의 숲이 황폐화가 되어 버렸고, 무려 팔천만 그루에 달하는 나무가 폭발의 여파로 쓰러져 버렸습니다. 이 폭발이 얼마나 대단했, 대단, 대단했던지 육십오 킬로미터 밖에 바나바라 마을 건물의 외벽이 무너졌고요. 사백오십 킬로미터 밖에서 달리던 시베리아 횡단열차가 전복이 됐고, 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던 말들이 쓰러졌고요. 천오백 킬로미터가 떨어진 이르쿠츠크 지역의 한 가정집의 유리창이 깨지는 일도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폭발의 여파가 천오백 킬로미터까지 영향을 미쳤다라는 거죠. 당시 상황을 목격한 사람들에 의하면 커다란 불덩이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날아가면서 폭발했다라고 합니다. 서북쪽 하늘을 수직으로 낙하하는 파란 불빛이 보였다. 이윽고 하늘이 둘로 갈라지면서 거대한 검은 구름이 피어올랐고, 잠시 후 천지를 진동시키는 큰 소리로 인해 모두들 심판의 날이 온 것으로 생각해 저마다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다. 이 폭발의 에너지는 대략 십오에서 이십 메가톤 정도로 이를 것에 추정되는데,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원자폭탄 리틀보이가 일 점 오 킬로톤에, 그러니까 거기에 천 배에 해당하는 위력을 지니고 있었다는 거죠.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은 폭발이 일어난 퉁구스카 지역이 여름엔 기온이 높게 올라가고 그래서 늪지대가 되고, 겨울에는 기온이 낮아져서 얼음 벌판이 되는 곳이었기 때문에 사람이 살기 적합하지가 않았던 곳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행히 별다른 인명피해는 일어나지 않았다고 해요. 하지만 인적이 드문 곳에서 일어난 폭발이었고 당시 러시아 제국의 상황도 러일 전쟁의 패전 등으로 혼란스러웠었기 때문에 폭발에 대한 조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제국이 무너지고 러시아 소비에트 연방 사회주의 공화국이 들어서고 나서야 천구백이십일 년 종합과학정책의 일환으로 비로소 제대로 된 조사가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폭발이 있은 날로부터 십삼 년 정도가 지난 뒤였고 특별한 기술력도 갖춰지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해당 조사는 큰 소득 없이 끝나고 마는데, 그나마 천구백이십구 년 굴착한 탐사공에서 채취한 흙을 정밀 분석한 결과 대기권을 통과하던 도중에 융해되어서 이 운석에서 떨어져 나갔다가 재차 굳어서 생성된 작은 공 모양의 입자가 있었고, 그 입자 안에서는 산화철의 일종인 철광이 발견되었다라는 사실을 밝혀냈다고는 해요. 그리고 이 사실을 바탕으로 이천십팔 년 러시아 시베리아 연방대학의 연구진은 당시 퉁구스카를 강타한 물질의 정체가 소행성이고 소행성의 대부분이 철 성분으로 이루어졌던 것으로 보인다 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도 우크라이나 광물학자인 빅토르 크바스니차는 퉁구스카 대폭발의 원인은 운석 충돌이다, 운석의 충돌이다 라고 밝혔는데, 그는 직접 조사해서 육방형 다이아몬드 성분을 발견합니다. 이는 지구의 상에는 없는 것이고 운석에서만 발견되던 특수한 물질이었기 때문에 빅토르는 운석 충돌로 결론을 내었던 것이죠. 이후에 나사의 에임즈 연구센터 차이버팀의 시뮬레이션 결과에서도 퉁구스카에서 대폭발을 일으킨 그 원인은 석질 행성이나 탄소질 소행성이었다라는 결과를 얻었고, 현장에서 수집된 구상입자에 포함된 이리듐이나 희유 원소의 함유율이 석질 운석과 일치한다라는 것이 바로 그 증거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재조사를 거치면서 원인 천체의 파편도 발견이 되었고, 지구 접근 전 천체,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지구로 접근했던 천체가 상공에서 폭발하면서 일어난 사건으로 굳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학설에 반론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가장 먼저 제기된 주장은 운석이나 소행성, 소행성 등의 천체가 아닌 혜성의 충돌이었다라는 것이었죠. 혜성은 운석이나 천체보다 훨씬 빠르게 이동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같은 질량의 물체라고 해도 더 큰 운동 에너지를 지니게 됩니다. 십오에서 이십만 톤가량의 엄청난 충격을 생각해 본다면 운석이나 소행성보다 훨씬 적은 질량이었다고 해도 혜성은 충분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는 것이 주장의 원리였죠. 그리고 이들은 혜성이 얼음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대기를 통과하면서 마찰열로 인해서 지표에서 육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미터 떨어진 상공에서 폭발했기 때문에 그 흔적을 찾기가 어려웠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주장에도 한 가지 약점이 존재하는데, 운석이나 천체 등과는 달리 혜성은 워낙 밝은 빛과 긴 꼬리를 지닌 채로 날아오기 때문에 충돌 전에 천문학자들이 충분히 발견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당시 어느 나라의 기록을 보아도 혜성의 흔적을 설명한 부분은 없었습니다. 물론 천구백팔 년에 천문기술 자체가 지닌 한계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몇 곳에서라도 혜성의 흔적을 발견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것이죠. 또 다른 주장은 지표면 밑에 쌓여있던 메탄가스가 대량으로 폭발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천팔 년 칠월 독일 본 대학의 물리학 교수인 볼프강 쿤트는 뉴 사이언티스트 지의 논문을 발표합니다. 그는 퉁구스카 대폭발은 메탄을 포함한 가스 약 일천만 톤이 지상으로 분출되면서 일어난 것이다 라는 주장을 했고, 이것은 노르웨이 바다 해저에서 약 칠백 평방킬로미터에 달하는 균열이 발생하며 생긴 브레이크 리지와 비슷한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하지만 지표 속의 가스층이 이처럼 심각하게 솟구쳐 오르는 폭발이 있었다면 그 전에 지진파가 먼저 발생을 했어야 하는데 그런 것이 존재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또 신빙성을 잃게 되었죠. 초소형 블랙홀과의 충돌이라는 주장도 존재했는데 이들은 마이크로 단위의 초소형 블랙홀이 지구에 떨어지면서 충격파를 만들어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메탄가스와 마찬가지로 충격파나 지진파의 기록을 찾아볼 수가 없었고, 무엇보다 크레이터의 흔적이 드러, 드러나면서 퉁구스카 대폭발은 직접적인 충격으로 일어났다라는 사실을 입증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반물질로 이루어진 운석이 대기권으로 진입하면서 폭발했다라는 주장도 있었는데, 이들은 이런 엄청난 화력에도 불구하고, 화력의 폭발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화상 환자가 생기지 않았고 버섯구름도 없었다라는 사실 등을 근거로 내세웁니다. 그러나 이 역시 반론에 부딪히는데, 반물질의 암석이 지구 대기권을 돌파했다면 공기 중 탄소 십사, 그러니까 탄소의 방사성 동위 원소의 농도가 늘어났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법을 개발한 월러드 리비는 퉁구스카 대폭발 일 년 후인 천구백구 년 실제로 측정한 탄, 어, 결과 탄소 십사 함유량은 반물질이 떨어졌을 경우를 가정한 예상치의 칠분의 일 정도밖에는 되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조금 황당한 주장들도 등장을 했는데, 유에프오가 폭발했다라거나 유에프오가 폭발을 시켰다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이들은 차원 이동을 하던 외계인들의 유에프오가 계산착오 혹은 고장 등으로 퉁구스카로 추락했거나 그곳을 벗어나기 위해서 막대한 에너지를 분출한 것이더라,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차원 이동이 가능한 유에프오가 추락을 하거나 에너지를 분출했다면 지구 자체에 위협을 줄 수준이었어야 한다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차원 이동이 가능하다는 전제에서 필요한 에너지를 계산했을 때 그 에너지는 지구 전체를 날려버릴 정도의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외계인들의 기술이 계산착오를 일으켰다라는 것도 말이 안 되지만 유에프오 에너지가 주 원인이었다라면 퉁구스카 대폭발보다 훨씬 큰 에너지가 필요했을 것이다 라는 거죠. 또 하나 재미있는 주장은 소련이 비밀리에 핵폭발 실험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주장이 등장했던 시기가 극심한 냉전 시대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호응을 얻기는 했지만 퉁구스카 대폭발이 일어났던 천구백팔 년은 러시아 제국의 시대였다는 점, 그리고 핵무기에 대한 이론이 제기되고 연구되기 시작했다는 것은 천구백삼십 년대였다는 점, 그러니까 약 이십 년의 텀이 생기죠. 소련이 최초로 핵무기 실험을 실시한 것은 이 차 세계대전 종전 이후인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이라는 점 등에서 일고의 가치도 없는 주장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가설과 음모론이 판을 치던 냉전 시대에 이런 가설과 음모론으로 인해서 이득을 얻을 곳도 존재했습니다. 그들은 바로 나사, 미 항공우주국이었죠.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가 달 착륙에 성공한 뒤로 미국 정부와 연방위원회는 나사에 대한 예산을 삭감하기 시작했는데, 나사는 퉁구스카 대폭발을 바탕으로 소행성이나 운석의 충돌이 얼마나 심각한 파괴력을 지니고 문제를 불러일으키는지 등에 대한 자료를 분석합니다. 그리고 이런 자료들을 바탕으로 예산을 편성해서 문명을 파괴시킬 정도로 심각한 소행성을 미리 발견해서 제거하는, 제거하는 지구 근접 물체 프로젝트 팀을 탄생시킵니다. 실제로 사우디의 루팔할리, 루발할리 사막에 생성된 아바르 분화구는 천구백삼십이 년에 발견되었지만 이 점 오 톤의 대형 운석을 포함한 세 개의 운석 분화구로 인해서 거대한 폭발이 있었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또한 천구백사십칠 년 이월 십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경에는 소련의 시오테알린 산맥에서 태양보다 밝은 불덩이가 목격이 되면서 이십삼 톤이 넘는 운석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십오일에도 시베리아 첼랴빈스크 주에서도 히로시마 원폭의 서른세 배에 달하는 운석우가 떨어지면서 천오백 명 이상이 부상당하고 수백억 원에 달하는 피해가 발생을 했습니다. 한때 지구를 지배했던 공명, 공룡들이 멸종한 까닭도 우리는 소행성의 충돌로 인한 여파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소행성과의 충돌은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비슷한 내용을 다룬 영화 아마겟돈의 줄거리는 텍사스 크기의 행성이 시속 이천, 아, 이만 이천 마일의 속도로 지구를 향해서 돌진하고 있고 그 행성을 우주에서 파괴하기 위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퉁구스카 대폭발이 인적 없는 시베리아 한복판이 아닌 뉴욕 도심에서 일어났다면 칠백에서 팔백만 명 정도의 사망자가 발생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뉴욕보다 인구 밀도가 높은 서울에서라면 일천만 서울 시민 모두가 사망할 수도 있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우주에서 지구로 무엇인가 알 수 없는 물체가 떨어져서 생긴 것이 퉁구스카 대폭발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게 무엇인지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죠.
나사는 소행성의 무인 우주선을 충동시, 충돌시켜서 소행성의 궤도를 변경시키는 방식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마겟돈처럼 소행성을 폭발시키는 것은 더 많은 파편을 지구로 추락시킬 수도 있는 위험한 방법이고요. 이처럼 궤도를 바꾸는 것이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실험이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연구되기를 저도 희망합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바로는 지구 근처로 지나갈 가능성이 높은 소행성이 이만 육천 개라고 하고요. 그 위치가 확인된 것은 일만 개 정도라고 합니다. 보다 확실한 추적과 관찰, 그리고 해당 실험의 연구가 필요한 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흥미, 호기심을 조금이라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